열왕기하 이 장의 구 절 말씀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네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아멘. 엘리야는요, 개인적으로 보면 심령이 겁이 많은 사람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마음을 보면 이 사람도 참 우울한 마음이 있습니다. 조금만 지치면 도망을 가고 더 이상 못하겠다, 내 생명을 거두어 가시라, 이런 얘기할 정도로 우울하고요. 눈앞에서 하늘에 불이 떨어져서 오십 부장과 부하들을 두 번이나 살라 죽이는 어마어마한 일이 있음에도 세 번째 오십 부장 찾아와서 따라가라 주님 그렇게 말씀하실 때 마음속에 두려움이라는 게 있었어요. 엘리야는요, 심령이 겁 많죠, 우울함도 있죠, 두려움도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엘리야의 심령이 끝까지 넘어지지 않을 수 있었던 비결이 무엇이냐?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를 붙들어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대단한 사람을 딱 불러다가 엘리야를 만드신 게 아니에요. 우리와 성정이 똑같고 겁 많고 때로는 우울하고 때로는 두려움 많았던 엘리야를 하나님 부르셨습니다. 순종할 때 그렇게 쓰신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주님 앞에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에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다 그랬으니까 여러분 주님께 충성함에 오늘 믿음으로 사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저와 여러분을 이 시대에 여러분 가정에 여러분 일터 직장에 엘리야처럼 쓰실 줄 믿습니다. 열왕기하 이 장의 삼 절 말씀을 우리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베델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로 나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당신의 선생을 당신의 머리 위로 데려가실 줄을 아시나이까 하니 이르되 나도 또한 아노니 너희는 잠잠하라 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엘리야 선지자를 이제 어떻게 하실 것이다, 그거를 엘리사도 알고 있고 다른 선지자의 제자들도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엘리사는 끝까지 엘리야 선, 선지자 스승의 곁을 끝까지 따라 붙습니다. 그리고 축복받기를 사모했어요. 하나님 데려가실 거다. 근데 이 사람 끝까지 남아서 엘리야에게 축복받기를 사모합니다. 그래서 스승인 엘리야가 베델로 가든 여리고로 가든 요단으로 가든 열심히 따라다니며 졸졸졸졸 따라다니는 거예요. 엘리야 선지자의 사역은요, 이 장 팔 절에 보니까 겉옷을 가지고 말아 물을 딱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두 사람이 마른 땅같이 건너갔다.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엘리야 선지자의 마지막은요, 그의 마지막 사역을 보면 그때까지도 기적이 함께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만 충성하며 그가 앞으로 나아갔기 때문에 그래요. 그 마지막을 깨닫고 엘리야가 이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말씀처럼 엘리사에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께서 나를 데려가시기 전에 너 내게 뭐 구하고 싶은 거 있으면 빨리 구하라는 거예요. 마지막으로요. 그때 엘리사의 대답을 우리가 좀 봤으면 좋겠어요. 오늘 읽었던 본문 말씀의 하반절, 엘리사가 이르되, 거기서부터 읽겠습니다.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아멘. 엘리사는 욕심쟁이라서 스승인 엘리야의 능력과 성령의 역사 두 배나 내게 더 달라, 그런, 그런 요구를 한 것이냐? 그것이 아닙니다. 갑절이나 더, 여러분 이 갑절이라는 것은 아버지가 죽으면 유산을 자녀들에게 상속하죠. 근데 장자는 큰, 제일 큰 장자는 두 몫을 받았어요. 그것은 그냥 큰 애니까 너가 두 배 받아, 받아. 그게 아니라 아버지가 했던 사업이나 아버지가 했던 일을 이 사람이 물려받았다. 공식 후계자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엘리사는 스승인 엘리야가 하나님 데려가시기 전에 무엇을 구한 것이냐? 엘리야가 했던 일이 뭡니까? 영적 전쟁이에요. 아합 아하시야 시대에 고난받고 박해받고 하나님의 나라가 우상으로 뒤집어지는 거를, 그걸 막으려 끝까지 싸웠던 영적 전쟁인 사람이 엘리야입니다. 엘리사는요, 하나님께서 자기 스승 데려가실 때 당신이 했던 그 영적 전쟁, 그 고난받고 핍박받는 그 길, 내가 공식적으로 스승님 가신 다음에 내가 그 길을 내가 물려받아 당신이 걸어갔던 그 고난의 길을 내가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말한 거예요. 여러분, 이거요, 참 귀한 얘기입니다. 이 고백에 엘리야 선지자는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답해줘요. 열왕기하 이 장 십 절 말씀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이르되 내가 어려운 일을 구하는도다 그랬어요. 어려운 일 구하는도다. 여러분, 이 어려운 일이라고 엘리야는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선한 싸움을 하는 것, 그거 사람에게 물려받아서 하는 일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믿음의 사명을 감당하며 가정에서, 사업에서, 직장에서 엘리야처럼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쓰신다면 그거 누군가에게 임명받아서 누군가에게 그거 받아서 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그 자리에 보내신 거예요. 그래서 어려운 일입니다. 엘리야가 엘리사한테 내가 당신이 했던 영적 싸움 물려받기 원합니다. 그런다 그래서 엘리야가 오케이 너가 가져가라 그렇게 할 성질이 아니라는 거예요. 영적 싸움, 선한 싸움은 하나님께서 택한 자들을 통해 지금 이 시대에도 이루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믿음의 사명자로 부름받았다는 거에 영적 자부심을 가지고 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내, 내게 주신 이 사명을 통해서, 나의 가정을 통해, 나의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만 끝까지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런 믿음을 가지고 엘리야처럼 살고 엘리사처럼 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고 주님의 나라가 일구어지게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엘리야 선지자 참 위대한 사역을 했어요. 그러나 성경에는 엘리야서가 없습니다. 엘리야 전서도 후서도 없어요. 하나님께서 엘리야 선지자의 삶을 통해 많은 일을 하셨으나 엘리야는 끝까지 하나님만 드러나는 삶을 산 겁니다. 우리가 오늘 무슨 일을 하든 하나님 앞에서 우쭐해지거나 교만해지지 말고 엘리야가 보내, 보여줬던 것처럼 끝까지 하나님께 겸손히 주의 나라, 주의 이름이 먼저 드러나는 삶을 살아가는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엘리사 선지자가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영적 전쟁, 믿음의 선한 싸움, 우리 위 선배들이 했던 것 내가 물려받아서 이 시대에 계속 믿음의 선한 싸움 하겠습니다. 그런 겸손한 마음으로 엘리야 선지자, 엘리사 선지자처럼 오늘 우리의 달려갈 길을 걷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기도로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겸손히 주를 섬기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침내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와 엘리사 선지자를 딱 가르고 그 사이에 엘리야를 바람으로, 회리바람으로 하늘로 하나님 데려가십니다. 끝까지 우리가 엘리야처럼 겸손히 주를 섬길 때 언젠가 하나님께서 우리도 하늘나라로 데려가시고 영광 중에 주를 뵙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 날이 올 때까지 주를 섬기고 그 날이 올 때까지 엘리사처럼 남아있는 생명, 살아있는 동안에 하나님의 나라와 영적 전쟁을 위해 내가 믿음의 싸움을 이어나가겠습니다. 그런 겸손함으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엘리야, 엘리사 같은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